올려. 여기에 올려. 아빠가 치료해줘요? 여기 아빠가 없는데? 이 게임은 아빠가 없습니다. 아! 어? 빠졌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헤비. 일단 빼봐. 야, 이건, 야, 저건 좀 에바잖아. 어? 아니. 아니! 던져봐. 빠르게 째, 빠르게 째, 빠르게 째. 오! 됐다. 오! 자, 됐다. 아, 힘들어라.
Strange. The Solarii defile these ancient ruins, but also worship here?
아, 나 진짜. 저 너무하잖아. 빼자마자 가라는 건 좀 에바 참치잖아.
Oh.
이건 또 무엇일까? 감사합니다. 어, 나 뭐, 뭐 얻었나?
Statues of the Sun Queen.
자, 일단 스킬.
This was once a sacred place.
이거 회피 반격. 회피하면은 이제 화살로 적을 죽일 수 있어요. 이거 오픈 월드냐고? 아니요, 이거 오픈 월드 아니에요. 스토리가 딱 있어요. 그냥 가는 길목에 이상한 뭐 물건들을 다 얻는 뭐 그런 시스템이에요. 좋아, 라이플 모든 거 다 했고. 자, 이제 이거 샷건. 탄두를 재련한 사격 모드를 추가한다. 데미지 개선. 됐다, 이 정도. 갑시다. 원래 비밀 사원 한, 아, 안 가려고 했는데 가다 하다 보니까 가게 되네. 어디야 길? 아, 여기야? 아, 아, 아.
여기에서 자꾸 시간을 뺏어 먹네. 계속 여기에서 시간이 뺏겨요. 어, 이거 한다고. 그냥 갈 길 가면 되는데. 내가 가야 할 길이 저쪽이죠. 저 일로 간다. 얘 또 일로 가면 또 적들 나올 텐데. 봐봐, 이게 또 문제야. 뭐배 뭐배 저저 죽이러 가자 그 느낌인데.
She's trapped! Surround her! There's nowhere for her to go!
어, 꺼져 꺼져 꺼져. 일단 넌 가시고. 자, 일단 얘는 공격을 피하면서 Y를 팍 누르면은 되고, 막타. 내가 회피 반격을 찍은 이유가 이거지. 잘 가시고 가세이고. 그래, 여자 한 명이야. 어, 여자 한 명이야. 어, 여자 한 명이라고. 그 여자 한 명한테 다 죽는 건 좀 에바 참치겠니? 헛, 헛, 아, 톡. 잘 가시고. 헛. 타이밍 맞춰서 회피. 아, 어, 다시 회피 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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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회피 반격 하고 막타 죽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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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었구만 이제. 어, What the hell? 왜 도시를 못 가게 만드는 거야? 왜? 내가 가는 게 그렇게 불만이냐? 어, 두 명 잡고. 어디 갔지, 한 명? 한 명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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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사냥은 요렇게 하는 겁니다. 좋아. 자, 이제 요거를 돌려 돌려. 아, 아니 선생님요. 그래, 밝은 천은 잘, 불 잘 붙지. 근데 저거 내려왔다고 저거 바로 저거 걸리는 건 좀 애매하지 않나?
고대 게이트.
What's going on?
어? 어. 내려가봐, 내려가봐, 내려가봐. 아, 여기 또 이, 이런 거 찾으러 온 거구나, 나는. 아, 진짜 이거, 이거 먹으러 온 게 아닌데. 샷건 타네요. 좋아. 야, 이제 내 몸에 불 붙는 순간 잘 붙겠다, 이야.
Oh my god! Grim!
뭐야? 다 죽은 거야? 이게 들키면은 적들이 많이 나오고 안 들키면 적들이 안 나오나 보네. 응, 아니네. 어, 아니야. 야, 폭탄은 좀.
Not a chance, you bastard.
아, 잠만. 아, 제발. 아, 잠만. 폭탄, 폭탄. 어, 활 쏜다. 뭐야? 어, 잘 가시고. 앵앵이 거리지 마. 앵앵이 거리지 마. 앵앵이 거리지 마. 아! 아! 아니. 앵앵이 거리지 말라고, 얘. 뭐 폭탄을 자꾸 던져. 얘, 라이 죽어라. 뭘 방금 이상하게 날아갔는데? 어, 잘 가세요. 어, 오지 마세요. 아니. 너 수류탄은 좀 너무 하잖니. 죽어. 어, 잘 가시고. 됐다. 처리했다, 씨. 음, 오지 마세요. 어, 잘 가시고.
어우, 됐다.
Lara, you're alive!
Just barely. Where are the others?
Still locked up inside, but I know where they are. Get up here and we'll get them out together.
I can't climb up there from here.
Ah, damn it! Well, they got some kind of setup for hauling cargo. Maybe you can use it to come around the other side.
저걸로 올라가라고?
All right. I'm on my way.
흐. 다시 돌아가라니 극혐이구만. 아저씨들, 그 수류탄 좀 줘, 나도. 어? 니들만 수류탄 쓰는 건 좀 아니지 않니? 어? 총으로 막 싸 제끼는 것도 정도가 있지. 인정합니까? 아닙니까? 예? 개합스키들 그냥. 어떻게 가냐? 아, 저렇게 올라가는 거야? 저, 저곳으로 가야 되는데. 어, 여기서 점프. 이거 백타 여기서 뭔?
Is here! Warn the others!
백타 뭔가 일어나. 짜증나게. 가요. 사람 와요. 사람 와요. 어, 뭐예요? 아니, 수류탄은 좀 아니지 않냐고. 아, 진짜. 좀 가만히 좀 있어봐. 또 수류탄 던지면은 진짜 죽어. 아! 점프! 아! 나 이 수류탄 던지는 애들이 제일 싫어, 나는. 아, 아잉, 아잉, 조잉, 뿌잉. 아, 아. 선생님, 예. 그건 너무 하지 않나, 예. 잘 가. 아씨, 이것도 정도껏 해야지, 새끼들이 그냥. 어? 정도도 아니고 그냥 상도덕도 없고, 이 새끼들. 아, 비밀 무덤. 아, 왜 내가 가는 길에 비밀 무덤이 있냐. 가고 싶고 지게. 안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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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갈래. 오케이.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절제력을 발휘했습니다. 안 가. 안 가, 안 가. 괜히 갔다가 더 시간 멀어져. 켜낭이야, 이건. 어. 취지를 생각해. 켜낭이야.
어? 풍차? 새 캠프야 여기가? 어떻게 해서 여기가 캠프야? 미안하네. 오! <laughs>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여기가 아니었나봐요. 어? 좋아. 아, 저기가 히메코 그 유적으로 가는 길인가? 또 가다가 뭔 일 일어날 것 같은데.
Grim! Are you there?
There's a trap, lass!
함정이야.
Show 'em your teeth, Lara!
안 돼!
Oh no.
어?
Grim!
뭘 당장 죽여야? 난 너희 뜻대로 죽진 않아. 난 너희 뜻대로 죽진 않는다. 응? 난 너희 뜻대로 안 죽어. 어? 안 죽어. 어? 안 죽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죽어. 좋았어. 아저씨는 여기 맞고, 아, 잠깐만. 어? 어. 얘네 또 폭탄 던지지. 아니, 씨. 그만 던져. 그만 던져. 어. 그만해. 아. 그만해. 아, 저 개. 어. 아, 진짜 쟤네들이 제일 싫어. 왜 탄을 그렇게 던져대. 아! 잘 와라, 그냥. 잘 와. 조져줄게. 뽕. 뽕. 어, 잘 가시고. 어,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오케이. 지들이 잡는 중간요. 다 끝났나?
Holy shit!
좋아. 레드데드 리뎀션이다.
Drop your weapons! Or we kill your friend!
데드아이를 쓴다.
Don't fucking do it!
아,
That's nothing, pal. I grew up in Glasgow.
Now kick them off the edge!
잠깐만. 어? 오, 개잘 싸워. 호주? 안 돼! 그렇게 가셨습니다. <laughs> 안 돼! 가, 가다니! 어, 어디 간 겐가, 자네는.
No. Grim. I'll make them pay.
솔라리오스.
The palace. I've got to get to the palace.
그래요, 가야 됩니다. 아, 하하, 하하하, 하하. 어디로 가야 되냐? 어디 위냐? 여기냐? 아, 저 위로 가는 거구네.
Hey, come on, there she is!
아,
Cut the line! I'm on it.
왔다. 아! 헛, 둘, 셋, 둘, 헛, 둘, 셋. 아, 아프잖아. 바로 벽에 붙자마자 X.
I got her!
응?
Shit.
우리에겐 로스 선생님이 있다.
I've got you covered, girl. You're clear to climb up.
<sighs> Thank God.
야, 로스는 왔는데 그 사람이 가셨어. 와, 혼자 저격 쓴다.
Roth!
Yeah.
Grim's dead. They tried to use him as leverage to make me surrender, but he wouldn't let them.
Grim.
그렇게 한 사람이 갔대요.
You stubborn bastard.
I'm so sorry, Roth.
No, don't be sorry, Lara. Just make it count. We'll raise a glass to the old man when we get out of here.
I'm going to try and get closer. Can you cover me again?
야, 적들 많다, 이야.
Yeah. I've got a clear sight with my rifle until the palace wall.
Okay.
저격수가 자리를 잘 잡았네.
Rescue chopper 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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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C responding to S O S, inbound from Freighter Trinity.
This is Conrad Roth of the Endurance.
자, 일단 잠시 스킬 좀 찍다 갈게요.
Do you copy?
자, 일단 이제 회피 처치 이 찍고,
Lara, did you hear that? A rescue helicopter is inbound.
이거 찍으면 이제 뭐 방어 제대로 하고 있는 애들 다 죽일 수 있지.
That's great news, Roth. Set up a signal. I'm going in for Sam and the others.
But Lara, maybe I should...
This isn't like the pilot, Roth. I got Sam and the others into this mess.
힘을 강력해져서 최대 탄약 용량을 들고 있어.
I'm getting them out.
뛰어난 킬러. 적을 능숙하게 처치해 능력을 더 획득한다. 음, 일단 뛰어난 킬러 해가지고 headshot 끝장내기, 잠행 처치 시 추가 경험치 획득. 일단 이 게임을 빨리 끝, 재미, 어, 빠르게 끝내려면 회피 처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회피 처치가 아주 좋아. 큰 놈이든 뭐든 공격에 맞춰서 그냥 회피 처치하면 돼. 방패 든 놈들이 제일 처치하기 쉽지, 그렇게 하면.
All right, Lara. That bridge is swarming with